롤 돌아가요. 소스. 자, 이쪽, 이쪽으로 와주세요. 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엠씨 위지영입니다. 네, 저는 지금 이공이일 서울 국제스포츠 레저 산업전 스포엑스에서 열리는 코엑스 전시회에 나와 있습니다. 네, 오늘은 정말 특별하게도 무관중 또 온라인으로 또 진행되고 있는데요. 사회적 거리두기로 인해서 이렇게 마스크 착용한 점 양해 부탁드립니다. 네, 진짜 정말 수많은 부스들이 있습니다. 그 중에서도 가장 먼저 눈에 띄는 리얼 디자인 테크, 어, 네, 이중식 대표이사님과 만나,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미지영입니다. 네, 여기 회사에 대한 제품에 대한 간략한 소개와 브랜드 소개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저희는 어, 리얼 디자인 테크라는 회사고요. 실내에서 자전거를 진짜로 탈 수 있게 하는 기구와 컨텐츠를 제공하는 회사입니다. 저희 그 제품은 이름은 얼티레이서라고 하는데요. 아, 보시는 것처럼 자신의 자전거를 가지고 실내에서 야외에서 타는 것 같은 다이내믹한 사이클링을 즐길 수 있도록 제, 제작이 되어 있습니다.
네.
예.
어, 진짜 요즘 코로나십구로 인해서 정말 운동 힘드시잖아요.
그렇죠.
많이들 안 하시는데 그래서 홈트레이닝이 또 유행하고 있어요. 사이클링 좋아하시는 분들은 밖에 날씨 기변 때문에 또, 어, 간혹 부상도 당하시잖아요.
네,
그리고 또 자전거 도로가 없으면은 좀 이제 부상도 이어질 수도 있는데 이제 실내에서 안전하게 타실 수 있는, 어, 사이클링이 또 국내 최초로 이렇게 또 나왔다고 합니다.
네,
설명 조금 더 부탁드릴게요.
네. 아, 기존에, 기존에서, 기존에 실내에서 자전거를 탈 수 있는 기구들은 대부분 앞바퀴를 빼거나 또 앞뒤 바퀴를 빼거나 뒷바퀴를 빼서 이렇게 사용을 했었는데요.
네.
저희는 그런 게, 그 과정이 전혀 필요 없고요.
네.
자신이 타던 자전거를 그대로 이렇게 쉽게 이렇게 장착을 하셔가지고 그대로 얹어놓고 페달링을 통해서 예, 이렇게 자전거를 타시는 이런 기구인데요.
네.
보시는 거랑 기존 제품하고 뭐가 가장 다르냐면요.
네. 네.
잠깐 저희 직원이 여기 한번 타는 걸 보여드리겠습니다.
네, 시연 부탁드릴게요.
예. 기존의 기구들은 고정이 돼 있었습니다. 근데 이 기구를 보시는 것처럼 예, 스티어링, 핸들링에 따라서 이렇게 좌우로 자전거가 자유롭게 움직입니다. 바로 이것 때문에 저희가 씨이에스에서 자전거 부문 혁신상을 받게 되었는데요.
오. 네.
예, 이 기능 자체만 그치는 것이 아니라 저희는 기존 기구들은 할 수 없었던 자신의 체중을 자전거에 실, 실을 수 있는 그런 기능을 저희는 가지고 있습니다.
네. 네.
그래서 기존의 기구들은 어떻게 보면은 자전거에 헛바퀴를 돌렸다고 치면은 저희는 실제 자전거와 타는 것과 거의 같은 그런 체험을 즐기실 수가 있죠.
어, 지금 느낌이 어떠세요? 리얼리티한가요? 그냥 기존의 사이클링이랑 어떤 느낌이에요?
사이클링에서는 이제 도로 위에서 직진 주행만 하고 조그만 삐끗해도 좀 떨어질 것 같은 그런 느낌이 있었는데, 지금은 제가 아무리 이렇게 자유자재로 움직여도 떨어질 것 같지 않고 그냥 타이트하게 잘 잡고 있는 것 같아요.
어, 그쵸. 그런 느낌 들죠. 어, 네. 그리고 좀 왔다 갔다 하는 게 좀 특별한 것 같아요.
네네. 이, 예, 맞습니다.
좌우로.
이거 자체가 저희의 특화된 기능, 저 기술인데요. 이것 때문에 저희가 플레이하는 것도 기존의 그 즈위프트 같은 기존의 컨텐츠들은 자전거 컨텐츠는 자전거 주행 컨텐츠밖에 없었고 또 하나는 또 직진밖에 안 된다면 저희는 자전거를 조이스틱처럼 사용할 수 있어서 각종 레트로 게임은 물론이고 어, 카트라이더 같은 네트워크 게임도 가능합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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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잠깐 여기 네트워크 게임을 잠깐 보여드리겠습니다.
네. 싱글로도 가능하고 경쟁 매치도 가능하고 여러 모드로 가능한 게임입니다.
네, 맞습니다. 예, 예. 지금 보시는 것처럼 여기에 다양한 여기 더미들과 같이 여기는 경주를 하지만 보시는 것처럼 경주가 시작되면 앞쪽에 여러 아이템들이 있습니다.
네. 네. 네.
이 아이템들을 먹으려고 자기가 스스로 달리면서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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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굉장히 빨리 나갔네요, 저희 직원이.
어, 오.
그래서 나머지 선수들이 다 뒤쳐져 있습니다, 지금은.
어, 지금 이렇게 좌우로 왔다 갔다 하면서 지금 조절 가능한 거죠?
예, 그렇죠. 그렇습니다. 그래서 마치 카트라이더를 자전거를 타면서 즐기는 것 같은 그런 체험이 가능하십니다.
오. 어, 정말 특별하네요.
예.
게임을 이용하면서도 운동 효과가, 이 운동 효과가 얼마나 있죠?
저희가 어, 여기서 이 게임 한 번 정도 하시면 <laughs> 예, 이 게임을 맞습니다.
지금 땀을 주르륵 흘리시고 계시는데 제가 하면 큰일 날 뻔했어요.
이 게임을 예, 한번 하시고 나면은 거의 한 시간 정도 거리를 걸으신 효과가 난다고 보시면 됩니다.
네. 네. 오, 그 정도 칼로리나 소요가 되는 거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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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금 사실 지금 마스크까지 끼고 있기 때문에 아마 운동 효과가 더 할 텐데요. 지금 엄청나게 지금 그 호흡과 예, 그
그러면 이제 이 자전거에 대한 설치는 어디에다가 보통 하나요?
예, 지금 잠깐 내려와 주시면 아, 그냥 간단히 간편, 간편합니다. 그냥 여기 보시는 것처럼 기존의 자전거를 가져다가 이 지금 현재 이렇게 이 돌려서 이 이걸 풀어가지고
네.
이렇게 빼고 여기다가 이 열어서 저희가 이제 이걸 장착을 하는 건데요.
네. 네.
예, 이걸 그대로 돌리셔서 예, 이게 풀어질 때까지 돌리시면 이게 그저 저절로 내려옵니다.
네.
이렇게 이게 각에 따라서 예, 이렇게 내려오면은 이렇게 돌리셔서 이걸 열고 자전거를 갖다 끼고 그냥 닫은 다음에 여기다 걸어서 잠그시는 겁니다.
오, 네네네. 네. 네. 어, 그냥 자기가 원하는 위치에서 이렇게 이동 가능하면서 공간만 있다면,
그렇죠. 그러니까 여기 위치에 자전거의 크기와 이, 이 클램프, 이, 이, 이 튜브의 디자인이 되게 다양한데요. 이 다양한 디자인들에 맞춰서 그 여러 자전거 형태를 그대로 꽂을 수 있도록 이렇게 만들어져 있습니다.
어, 정말 리얼 디자인 테크 맞네요.
<laughs> 감사합니다.
<laughs> 어,
그냥 이렇게 장착을 하시고 이걸 이렇게 돌리는 이유는 뭐냐 하면 적정한 이런 그 압력을 주기 위해서입니다.
네.
한꺼번에 잘못해서 무리한 압력을 주면 어, 프레임에 어, 무리한 힘을 가할 수가 있어서 예, 적절한 힘을 주기 위해서 이렇게 돌려서 만들게 되었습니다.
네네네. 그러면 이건 실내에 이제 설치를 하는 건데 실내에서 헬스장을 설치할 수 있나요?
그럼요. 일단은 지금 나와 있는 데들은 대부분 이제 그 피트니스나 그리고 이제 노인 요양 보호시설 뭐 이런 데, 그리고 어린이들 또 청소년 체육시설들 이런 쪽에서 저희가 사용을 하고 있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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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또 주로 이제 사용하시는 분들이 또 연세가 있는 분들이 더 많이 사용을 하시더라고요. 저희 입장에서는.
아, 네.
그래서 사실 만들기는 사이클 매니아들을 위해서 만들었는데 어떻게 보면은 어, 사용자 범위가 안전하다 보니까 어린이부터 선수까지 중, 아, 뭐 시니어까지 모두 다 사용이 가능한 그 제품이 되었습니다.
그쵸. 네. 네. 네, 마지막으로 이제 또 회사의 뭐 비전이라던가 글로벌적인 요소가 있다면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
아, 간단히 말씀드리면 지금까지 대한민국은 자전거 산업에서 변방국이었습니다. 그러나 코로나 팬데믹이 만들어낸 이 거대한 실내 사이클링 시장은 자전거가 중심이 아닙니다. 바로 실내에서 자전거를 탈 수 있는 기구와 아, 컨텐츠가 중심인 거죠.
네. 네.
바로 혁신적인 저희 기구는 이미 만들어져 있고요. 아, 아이티 강국 대한민국의 컨텐츠 제작 기술이 결합된다면 앞으로 이 시장만큼은 저희가 우리나라가 아, 선도해 나갈 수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바로 저희는 아주 작은 스타트업일 뿐이지만 저희가 만든 이 얼티레이서는 백이십 년 실내 사이클링 시장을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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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혁신하는 그런 혁신적인 제품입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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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네.
앞으로 이 저희 제품이 시장에 나가게 되면 기존의 실내 사이클링 기구와 저희의 비교가 분명히 될 거거든요.
네.
리얼 사이클링이 가능하냐 그렇지 않느냐로 구분이 될 겁니다.
바로 저희 제품이 실내 사이클링 시장에 어, 게임 체인저가 될 수 있다는 말씀이죠. 그래서 저희는 실내 사이클링의 홈 트레이닝을 넘어서 저희가 비대면 세계 여행 시장까지 열어갈 수 있는 다크호스라고 생각을 합니다.
네. 어, 정말 멋진 비전 정말 감사드립니다. 좋은 말씀 감사드리고요.
감사합니다.
어, 리얼 디자인테크의 얼티레이서 제품, 제 주변에도 진짜 레이싱 하시는 분들 정말 많아요. 네, 이렇게 사이클링 하시면서 정말 많은 운동도 즐기면서 유산소도 같이 되고 많은 분들이 많이 선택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아유, 수고하셨습니다.